안녕하세요 형님들, 필프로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stall인데, stall이 뭐냐면은 단층 건물 이렇게 공간 나눠가지고 상가처럼 쓰는 거를 stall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저의 목표는 제 삶을 이제 local로 옮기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치킨집 1호점을 오픈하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자리 보고 갔던 데가 화면에 보이는 이 공간이고, 공간이 하나 더 있긴 해요. 네, 바로 앞에 stall for rent라고 써 있는데, 보통 stall 같은 경우에 임대료가 저렴합니다. 자이언트 커피 1호점 같은 경우에는 12,000이었고, 예전에 제가 와이프 오픈해줬던 조그만한 local 식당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가 한 달에 7,000페소였어요. 여기 앞에가 한 12,000 정도였나? 제가 보고 있는 데가 여기 후보지가 17,000입니다. 여기 동네에서는 조금 그 금액대가 있는 편인데, 왜 그러냐면은 이 사이즈에서 뒤에 공간이 조금 더 있어요. 17,000이고, 지난번 세입자가 처마까지 시공을 하고 갔더라고요. 이 처마는 그냥 꽁으로 쓰는 거고, 이 처마가 있으니까 여기 밖에다가 테이블 한 두세 개 정도 놓고 밖에서 야장 깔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줄자로 측량하러 왔는데, 지난번에 왔을 때 보니까 사실 안에 뭐 개판이죠. 뭐 변기도 뚜껑 없고, 뭐 보통 local 같은 경우에는 변기 뚜껑 없는 경우가 많아요. 변기 자체는 바꿔야 될 것 같고, 약간 뭐 규모가 작고 하니까 인테리어 비용은 크게 안 될 것 같긴 한데, 필리핀에서 건설과 인테리어에 가장 빠르신 철민 형님과 연재 형이 이쁘게 꾸며주실 예정입니다. 여기다는 그림이나 메뉴 같은 거 하나 해놓으면 되겠네. 같은 건물에 빨래방이 있는데, 사실 빨래방도 관심이 있었던 비즈니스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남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세탁은 1kg에 8.12페소고, 건조도 금액은 동일하고, 세탁 건조 16.24, 그리고 full service는 300. Full service가 모르겠네. Pickup delivery는 35페소. 11kg짜리 LPG랑 생수도 파네. 가스는 여기서 시키면 되겠는데? 근데 안에 보면은 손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매장은 자동차 배터리 매장이고, 그리고 여기 옆에는 닭모이 같은 거 파는데, 닭모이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나 보네.
Yung huli kasi dito,
닭모이도 종류가 여러 가지구나. 이 공간입니다. 벽바닥 천장은 깔끔해가지고 뭐 추가로 할 거는 별로 없을 것 같고, 저쪽 안쪽에 있는 저쪽은 그 벽에 아직 페인트도 안 칠해져 있어가지고 일단 한번 측량을 해보겠습니다.
import na suka. Layo ng mga stall.
Thank you. 일단은 이 줄자가 지금 3m인데, 이게 3m는 넘네. 270, 270에 60, 270에 60이니까 330. 얘가 280, 280, 280. 그러니까 560. 여기 화장실은 뚜껑이 있네. <laughs> 아, 근데 어우, 거미줄이 있네. 좀 인테리어가 필요한 부분이 이쪽 안쪽인데, 일단 뒤에도 거의 비슷하게 공간이, 크기의 공간이 있는데 일단 요쪽 문도 없고 저쪽 창도 없고, 그리고 이쪽은 뭐 손님들이 보이는 공간이 아니니까 천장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요 안쪽이 좀 인테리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280, 280에 280에 300, 오케이. 300에 300에 160, 460. 여기 창 같은 경우에는 1m, 가로 1m, 세로 71. 아, 이거 창문 바꿔야 될 것 같은데. 60에 120. 문틀 전체 해가지고 64, 210. 이게 영상으로 촬영하면 좋은 점이 메모를 안 해도 돼요. <laughs> 이따 나중에 확인하면 되니까. 오케이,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그럼 여기 인터넷은 컨버지가 들어와 있는데 인터넷 컨버지 썼다가는 흰머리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은 일단 PLDT로 해야 되고, 그러니까 벽이나 천장이나 여기 바닥은 여기 뭐 있는 것만 치우면은 깔끔할 것 같아가지고 뭐 손 안 봐도 될 것 같고, 조명이랑 저 뒤쪽에 창틀 요 정도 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통유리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원래 local은 그냥 통유리 없이 오픈인데 저는 에어컨 달고 통유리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쾌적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튀김기는 전면 배치해가지고 동네 치킨 튀기는 냄새 다 퍼트려야. 오케이, 이제 측량 끝났고 이제 철민이 형님이랑 연재 형한테 보내가지고 상담을 한번 해봐야지. 오케이, so last price is 16.5.
Yeah.
16.5.
Ito,
여기가 그 16,500에 해준대요. 다른 샵들은 15,000이라네. 1,500 더 주고 그냥 저 뒤쪽 공간 수리해가지고 쓰는 게 낫겠죠.
oh, hanggang 7 lang.
여기는 또 앞쪽에 처마도 만들어놨고 이 앞쪽 공간도 쓸 수 있고 하니까 여기에서 치킨의 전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그 무상임대 기간 협의 중인데 grace period라고 합니다. 규모는 작긴 하지만 일단 3개월 불렀어요. 규모가 크지 않으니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길게 불러놔야 3개월에서 깎여도 한 2개월 정도 될 거니까. 상가 임대할 때는 grace period가 거의 max가 3달이거든요. 일단 3개월 불렀으니까 깎여도 한 2달 정도는 되지 않아. <laughs> It's like pre-construction, tama? Like this ceiling before tenant made this one, right?
Are you pay?
Yes.
Oh, why?
No, they pay.
Oh, so you pay.
This
Madam, even there, no window, no doors, no paint.
that this is the original. The store like this. This is the original.
Yeah.
You that extend and then they
Yara, say hi.
Say hi, pare say hi. Smile. Smile. Pare smile ah.
잠 덜 깼어?
Eh?
Been already here before?
Yeah. 아, 우리 건물주님. Nice to meet you.
Yeah.
Sir, I want to get 3 months grace period. As you know, at the back,
Yeah.
Hindi daw siya natapos.
still not yet finished construction, right?
Yeah. You will renovate this one and at your cost, at your expense.
Yeah. Yeah, I will be the one spend expense for finish.
Yeah. For the renovation, finishing all of this.
Yeah.
You just need the 3 months grace period.
Yeah. Or ikaw na lang support.
Yeah, that's hindi kang Tagalog?
<laughs> Konti lang.
Hindi lang. Yeah, normally 3 months, but how long you want?
Okay, 3 months. Contract 10 years.
<laughs> Really?
<laughs>
Are you that sure?
Yeah.
Is this your first business in regarding chicken?
Yeah, actually, this is my first branch.
Ah, first branch.
I'm sure I will make chicken restaurant bigger and famous. This is start of legendary.
<laughs> Yeah, that's right.
<laughs>
<laughs> So okay, we just you'll not be able to rent for that period during construction.
Okay, and then no escalation, huh?
You will what escalation?
Escalation for rental.
You know, when it comes to you mean increase something like that, 1 year or 2 years.
Yeah.
Normally we give 1 year contract only renewable. You want 10 years contract, no problem. I can give you 10 years contract. But when it comes to rent increase, I am just referring surrounding. If the present rent same in 5 years time, 10 years time, no problem. But if the rent surroundings increases, let's say 1,000 or 500, I'm just but I don't just increase.
Hala.
Give you an example, the one the feeds, selling feeds, almost 3 years, but I don't we don't increase. When we have also this kind of building stalls in Madapdap rent.
Because I will spend big fund for finish this.
Mm. Yeah, that's why I'm giving you 3 months grace period.
Not
So no rent.
enough, not enough. <laughs>
<laughs> Because normally when we give a grace period, 1 week, 1 week only. Then sometimes they ask additional 1 week. That's maximum 2 weeks. I don't give more than 2 weeks. Same as we also have a business laundry shops. I have eight branches of chain of laundry shops. I also rent to somebody. Though they normally give me 1 week only grace period. That's why if I give you 3 months here, you're the first time <laughs> I give you 3 months because I consider you are be the one to, yeah, renovate.
Renovate.
16 na lang.
Miss ko kasi actually alam ko 17.5 to eh.
Sabi niya 16.5.
Oo, kaya nga nung sinabi niya na tinawad niya daw 16.5.
Walang pera.
Wala.
<laughs> Hindi lang muna kasi
Wala na.
<laughs>
pwede na yun.
Wala na.
Konti na lang diferensya, 500 na lang. Oh, tapos layo na lang diniscount kita ng 1,000.
Okay.
Okay? <laughs>
How long does it take for clean?
A day, 2 days, very, very fast.
I need to prepare material first.
Yeah.
Material and equipment. I will contact you.
Yeah.
So I will get it.
Yeah. If you want to get this one, if you are sure, you have to make some down payment, something like that, for assurance, so that we're not giving it to other.
<laughs> 아, 오케이. I will send you through GCash.
Ah, GCash, okay.
아, 오케이. 여기로 하겠습니다.